슬래시 사진 등호 MBC 전지적 참견 시점 방송화면 캡처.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박성광이 송이 매니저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다. 3일 오후 방송된 MBC 예능 프로그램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는 박성광이 매니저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 식사 대접을 했다. 집에서 혼자 밥을 먹던 박성광은 주차장에 있는 송이 매니저에게 전화를 걸어 올라와서 밥 먹을래? 라고 어색하게 말했다. 매니저는 박성광이 불편해할 거라 생각해 완곡하게 거절했다. 그러나 박성광은 밥 먹을 시간이 없을 매니저가 걱정돼 다시 전화를 걸었다. 올라와서 빨리 먹고 가자고 박력 있게 말했다. 박성광은 매니저에게 그냥 올라와. 이에 매니저는 거절하지 않고 올라왔다. 속마음 인터뷰에서 그녀는 배가 엄청 고팠거든요 라고 말하며 배려를 해준 박성광에게 고마움을 전했다.